민현지는 일루미나티이다. 왜냐하면 민현지는 세 글자이다. 세 글자를 숫자로 표현하면 삼인데 삼남매의 삼과 숫자가 같다. 그러므로 더해주는데 그러면 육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따라서 육과 삼을 더해줘야 한다. 그러면 육십삼이 나온다. 육십삼을 풀이하면 육삼 빌딩이 나오고 빌딩의 개설 비용은 총 천팔백억 원이다. 천팔백억 원에서 육삼 빌딩을 건축할 때 힘썼던 최순영 시장의 연세인 팔십이 세, 즉 팔십일을 빼면 천칠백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여기에서 필요없는 일억 칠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라는 숫자를 제거하면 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쓰레기는 제거해야죠.
십팔은 세기로 변경이 가능하므로 십팔 세기라고 가정한다. 십팔 세기는 일루미나티가 설립된 시기이므로 민현지는 일루미나티이다.